대표님, 여기 지금 교대역인데 사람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요?
네. 오늘 국군의 날 임시 공휴일이어가지고 사람이 없습니다.
휴일인데 여기 왜 나오신 거예요?
네. 제가 오늘 마케팅 교육 촬영도 있고 오후에는 고객님과 프랜차이즈 가맹 설립에 대해서 컨설팅 미팅이 있거든요. 평소에는 머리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날 잡고 지금 회사에서 일하다가 미용실 가고 있는 중입니다.
보통 자영업을 하게 되면 자기 시간을 자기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고 머리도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좀 자를 수 있고 그러지 않아요?
일이 없는 사람들은 그게 가능한데 일이 있는 사람들은 제가 제 시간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고 고객님 시간이 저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시간 내는 거는 좀 어려운 숙제인 것 같아요. 로아트 마법사예요!
지금 대표님 행정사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근데 지난 영상에 댓글을 보니까 행정사를 하면 일이 없다고 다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변호사나 법무사, 노무사들은 좀 오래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에 대한 히스토리도 있고 인터넷에 많은 게 공유가 많이 돼 있어요. 근데 행정사들은 아직 자격증이 나온 지는 별로 안 돼가지고 공유가 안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업무에 대해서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업무를 두세 개 정도만 있으면은 행정사는 전문직으로 될 수 있는 자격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 행정사 업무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사실 처음 딴 행정사들도 어떤 업무가 있는지 모르는데 그냥 일반인들, 다른 자격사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무슨 업무가 있는지. 근데 행정사뿐만 아니라 세상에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일할 게 많아져요. 그리고 업무에 대해서도 파생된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생각을 하게 되면 파생되는 업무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게 공부하기도 싫고 노력하기도 싫고 이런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노력을 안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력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일거리가 보이는 거고 노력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일거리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댓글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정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진짜 나와서 내가 편하게 돈 벌겠다 이게 아니고 1, 2년 정도는 진짜 빡세게 공부를 하겠다, 아니면 회사에서 내가 배운 기술이 있다 하면 행정사에 도전하시는 것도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자주 오시는 곳이세요? 아시는 분 통해서 오게 돼가지고 가끔 오고 있어요. 회원권 위주로 충전을 시켜놓으면 그 금액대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
행정사 머리 해주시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좀 하셨어요?
너무 시원했어요. 간지러운 데를 잘 긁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시원했고요. 몰랐던 거를 너무 많이 안 것 같아요, 이번에. 유익한 정보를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헤어 관리 받으시면서 대화를 많이 나누시더라고요.
네, 예.
무슨 대화를 나누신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인허가 문제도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상표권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등 궁금한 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드렸죠.
원장님께서 뭔가 막 기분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법무팀으로 12년간 일을 하고 나와가지고 법인에서 상표권을 다른 데에서 사용하면 법적인 처리를 제가 직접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있었던 이야기와 해결했던 방법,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니까 너무 속 시원하게 받아주시고 그리고 이해를 빨리 해주셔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대표님은 직장 생활도 한 십몇 년 정도 하셨고 다양한 경험을 하시고 나오셔서 행정사를 하시잖아요. 일반적으로 행정사 자격증만 딴 후에 바로 일을 시작하게 되면 어떤 일들이 좀 생길까요?
그 행정사하고 가맹거래사를 제가 같이 하고 있는데, 가맹거래사 같은 경우도 그렇고 행정사도 그렇고 기본법을 잘 모르시고, 기본법이라고 해서 이제 민법 정도는 알고 있지만 민사집행법이나 실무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저는 이제 회사에서 다 경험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접목시켜서 상담을 같이 한 번 해준다고 하면은 진짜 시원한 상담이 될 수 있는데, 항상 제가 가맹 상담을 하러 가면 이제 가맹거래사를 바꾸겠다, 그 왜 바꾸시냐 하면은 그런 기본법에 대해서 상담이 불가하다고, 가맹 사업에 대해서는 가맹거래사한테 물어보고, 또 민법에 대해서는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인허가에 대해서는 행정사한테 물어보고, 그 외적인 거는 또 이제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하니까 너무 답답하다고.
여기는
그렇다고 해서 그런 기본법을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아니에요. 한 100개 중에 한두 개 정도 물어보는 건데, 그것만 해소하면은 이 일을 놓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을 못하니까 일을 놓치고 저한테는 감사한 거죠. 사실 변호사들은 많이 해봤겠지만 변호사는 이제 그런 집행이나 민법 같은 거밖에 모르고 또 다른 인허가 대해서 또 모르니까, 그러니까 또 변호사한테 갔다가 행정사한테 오는 경우도 있고, 다른 행정사한테 갔다가 저한테 오는 경우도 있고, 다른 가맹거래사 갔다가 저한테 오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소송을 배우겠습니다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법무팀 가서 배울 수는 있겠지만 소송을 많이 하는 회사를 취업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는 12년 동안 소송뿐만 아니라 상표권에 대해서 부정경쟁 방지법이나 영업비밀에 관한 법률 등등 웬만한 법률은 다 만져봤기 때문에 저로서는 행정사 하는데 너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 바로 다음 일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무슨 미팅이신 거예요?
네, 이번에는 가맹본부 설립을 하는 데 있어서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상담해 주려고 제가 고속터미널 근처로 지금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바쁘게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